요즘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 전망보다 장기적 전망에 대해 긍정적인 소식이 많은데요. 이번 연도 초부터 시바스왑 업그레이드, 그리고 아랍에미리트 정부와의 파트너십 등 실물경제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움직임이 많았죠. 결국 이번 연도는 밈에서 유틸리티로 생태계 전환 시점이었던 건데요. 이런 이슈 속에서 수많은 커뮤니티는 많으면 열 배, 수십 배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프로젝트들과 내부 개발팀 모두 신뢰가 가지 않는다는 건데, 이미 해킹 같은 보안 이슈도 있었고 개발팀조차 가명으로 활동하고 있어 믿음이 가진 않죠. 로드맵도 대부분 지연되거나 미완성 상태로 남아있기도 하고요. 기대감 속 사람들이 말하는 전망과 현실은 너무 큰 간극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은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됐고 기관 자금이 대거 유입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오월 미국 에스이씨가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을 발표했는데요. 이걸로 코인 시장의 판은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된 코인만 살아남는 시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시장의 중심이 되어버린 거죠. 반면에 우리가 들고 있던 리플, 솔라나, 에이다, 체인링크 같은 코인들은요, 여전히 이티에프는 없고 기관도 안 들어오고 그냥 가격이 빠지거나 약간의 반등밖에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시장 분위기는 괜찮아 보이는데 왜 내 코인만 기대 이상의 폭등을 보여주지 못할까? 이유는 정말 단순해요. 기관 자금은 위험을 줄이고 싶어 한다는 건데, 그래서 지금은 이티에프가 승인된 비트코인, 이더리움한테만 집중이 쏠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에스이씨가 알트코인을 증권으로 몰아붙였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선별적으로 살릴 코인만 살린다는 흐름으로 바뀌어버렸는데요. 그게 바로 이티에프라는 거죠. 이티에프는 제도권이 인정했다는 증거죠. 이티에프 없는 코인은 앞으로 점점 외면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추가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국은 더 강력한 자금 세탁 방지 법안을 코인 시장에 적용할 예정이고, 여기에 맞춰 거래소들도 기준 미달 코인들을 대거 정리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이티에프가 없는 코인, 개발이 멈춘 프로젝트, 그리고 커뮤니티 활동이 없는 코인, 이런 종목들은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본격적인 상장 폐지가 시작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말은 즉 지금 시장은 버티는 자의 것이 아니라 판을 바꾼 자의 시장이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티에프가 승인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살아남고 그 외 코인들은 점점 외면받는 구조. 이게 현실이라면 우리는 제도권이 아닌 다른 방향에서 기회를 찾아야 하는데요. 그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단순한 유행 따라 투자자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밈코인을 잡아야 하는 명확한 이유는요. 이티에프는 제도권의 승인입니다. 현재 미국 에스이씨가 승인한 현물 이티에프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단 두 종목뿐인데요. 이 말은 나머지 수천 개의 알트코인은 현재 기준 제도권 밖에 있다는 뜻이 되는데, 기관 자금은 이티에프 승인 코인에만 쏠리고 있고 나머지 코인들은 실질적인 유입이 끊겼다고 봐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리플, 에이다, 솔라나, 폴리곤 같은 대형 알트코인조차 일부 종목은 최근 반등을 했지만 이티에프가 승인된 비트와 이더는 안전자산이 됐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그저 다음 희생양이 누굴까 라는 시선 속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고수익을 노리겠다고 현재 코인을 들고 있는 게 맞을까요? 밈코인은 이티에프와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에스이씨의 증권 규제, 토큰 분류 기준, 그리고 기관 승인 조건, 이런 제도적 장벽과 무관한 구조인데 코인의 성패가 기술력이나 법적 안정성이 아니라 커뮤니티와 대중의 유행성에 따라 결정이 된다면 그게 지금 우리가 이티에프 중심의 양극화 시장에서 유일하게 상대적 저평가로 남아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는 재밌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기관은 비트, 이더, 이티에프로, 개인은 밈코인으로 양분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 과거 펀더멘털 기반 접근은 이제 통하지 않는데요. 단기 고수익을 원하는 자본들이 비제도권 밈코인으로 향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는 미국과 한국, 양국 모두 코인 관련 세금 체계 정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전에 수익 실현을 원하는 투자 수요가 밈코인으로 몰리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거죠. 시바이누는 이천이십일 년 초 도지코인을 뒤쫓아 대세가 되기 직전 몇 개월간 아무도 모르는 밈코인이었습니다. 그때 투자한 사람만 십만 원으로 수억을 벌 수 있었는데요. 지금 현 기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이미 이티에프 승인으로 정리가 끝났고 그 외 코인들은 살아남기 위한 경쟁이 치열합니다. 하지만 밈코인은 다르죠. 지금 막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에스엔에스에서 회자되기 시작하며 거래량이 슬슬 오르기 시작한 초기 밈코인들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세로 떠오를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리스크는 낮고 수익은 클 수 있는 마지막 진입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티에프가 없는 코인은 위험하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매하게 살아남으려 애쓰는 코인이 아니라 그냥 자유롭게 폭발하는 코인을 봐야 하는 겁니다. 그게 밈코인이고 그중 일부는 올해 안에 수백 배, 수천 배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밈코인 중에서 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수백 배의 주인공이 될 밈코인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러분, 투자에 있어서 지금 막 알려지는 코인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아직 대중에게 또 안 알려진 진짜 초기 코인인데요. 뭐 시바이누, 도지코인, 페페코인 이런 종목들은 이미 대중에게 너무 알려져 있는 코인이라 엄청난 폭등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은 현재 조용히 커뮤니티가 형성되고 글로벌 에스엔에스에서 슬슬 언급되기 시작한 상태이고 추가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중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오케이엑스 등 주요 거래소 상장 예정까지 잡혀있는 코인입니다. 이 말은 곧 이 코인은 지금 단 몇 주 안에 수백 배, 수천 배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고, 이 코인의 핵심 포인트는 밈 코인이지만 단순한 짤방 이미지가 아니라 게임 아이피와 커뮤니티, 디파이 유틸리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조입니다. 그래서 거래소가 붙고 자금이 몰리고 있는 중이며 이 코인의 가격은 아직 영 점 영영영일 원대이고요. 십만 원만 사도 수십억이 될 수 있는 진짜 초저점 초기 구간에 있고 지금 이 정보 에스엔에스, 트위터, 유튜브에도 없습니다.
이건 마케팅용 종목이 아니라 이미 매집 들어간 사람들 중심으로 폐쇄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진짜 정보라 정말 비밀리에 준비 중인 코인입니다. 그래서 대형 커뮤니티에서 직접 요청으로 이 영상에선 공개를 금지 조건으로 받은 정보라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번호 확인 후 공유하러 갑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사칭범인지 아닌지 먼저 검토하고 보내주신 번호로 코인명과 상장거래소, 추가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팔칠 칠팔사일 이 번호로 폭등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검토가 가능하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문자 외에도 지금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들어가셔서 양식에 맞게 작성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알트코인 아직 들고 계시죠? 기다리는 것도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기다리는 사람을 위한 곳이 아닙니다. 이티에프가 시장을 갈라놨고 자금은 정해진 코인에만 쏠리고 있습니다. 남은 건 한 번의 전환입니다. 밈코인은 작은 투자로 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시장. 이제 정말 기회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판단을 바꾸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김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